안녕하세요. 저는 강원도 원주 북부교회 심재천 형제님의 아내 되는 송용화 자매입니다. 저는 기독교 장로회 교회에 이십 년 다니다가 노량진교회에서 복음 집회 때 구원받고 육 년 후에 지금부터 사십사 년 전 저의 남편은 스물일곱 살, 저는 스물네 살에 결혼하여 살면서 날마다 경건의 시간을 갖는 중 그 해 구월 달에 출애굽기 말씀을 읽는 중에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시는 과정에서 남편은 자신을 부르심을 깨닫고 개척을 가겠다며 저에게 함께 갈 수 있냐고 묻는 말에 절대 안 가겠다고 했어요. 왜냐고요? 그때 당시 개척하여 고생하고 있는 분들이 서울에 오셔서 간증하시는 것을 들을 때마다 아내가 아이를 낳았는데 쌀밥과 미역국도 못 먹고 고기도 못 사서 산후조리도 못하고 평소에도 양식이 없어서 제대로 못 먹는다는 간증을 많이 들었기 때문에 제가 그런 길을 간다는 것은 상상도 하기 싫었는데 그런 길을 가겠다고 대답할 수가 없었어요. 그러나 제 마음에 기도나 해보고 아니면 못 가겠다고 해야겠구나 생각하고 울면서 갈등하며 기도했어요. 그러던 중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남편과 저는 한 몸이라고 했는데 받은 말씀이 확실하고 하나님 뜻이라면 제가 순종을 안 하면 징계라도 하셔서 보내실 텐데 차라리 처음부터 순종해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남편이 받은 말씀을 재확인하고 순종하겠다고 말했어요. 그런데 이사 비용도 없어서 결혼반지를 팔아서 가기로 하고 교회에 가서 간증하고 떠나기로 했어요. 먼저 떠난 선배님들의 삶이 저에게도 동일하게 펼쳐졌습니다. 아이들이 태어나서 자랄 때 군것질도 못 사주고 버스를 타고 가야 하는 곳도 걸어서 다녔지만 나를 위해 하늘 영광 버리시고 이 세상에 오시어 모진 고통을 당하시고 사시다가 끝내는 나를 위해 십자가까지 지시고 침뱉음, 수염 뽑힘 등의 채찍질을 당하시고 돌아가신 주님 생각하며 찬양 부르며 울다 보면 우리 아이들이 하는 말, 하나님 미워, 정말 미워 하며 같이 웁니다.
그러는 모습을 보고 정신 바짝 들면서 하는 말, 아니야, 주님이 우리를 위해 죽어주셔서 감사해서 우는 거야 하며 다시 신나는 찬양을 합니다. 같이 끌어안고 울다 웃다 하면서 내일은 또 어디로 가서 어떻게 멋진 주님을 전할까 하며 열심히 다니다가 한 영혼이 구원받으면 쌀통에 쌀이 없어 며칠 굶어도 배가 고프지 않았어요. 그동안 저의 삶을 더듬어 기억해보면 하고 싶다는 것은 절대 못하게 하시고 하기 싫다는 것만 시키십니다. 개척하러 가는 거 정말 싫었는데 가게 하시고, 사랑하는 첫 아들을 주기 싫었는데 아기 못 낳은 가정에 선물로 주게 하시고, 가난한 가정에서 태어나 가난이 정말 싫었는데 지금까지 가난하게 살게 하시고, 섬김을 받고 싶은데 섬기라 하시고, 나한테 잘해주는 사람만 사랑하고 싶은데 미워하는 사람까지 더 사랑하라 하시고, 말하기 좋아하지 않는 성격인데 개인성도 개인전도 은사 주셔서 듣기 싫어하는 사람에게까지 말하라 하시고, 살림만 하고 싶은데 비가 와도 눈이 와도 날씨 가리지 말고 돌아다니게 하시고, 오 하나님 감사합니다. 부족한 저 뽑아주셔서 사용하여 쓰시고 계시니 주님께 영광 돌립니다. 그리고 나의 하나님 질투쟁이 하나님이신 거 잘 아시지요? 사람들이 제 손을 보며 이름 많이 하는데 아가씨 손 같다는 말을 들으니까 손가락 마디마디 튀어나오게 하시고, 비싼 화장품 써본 적이 없는데 피부가 좋다는 소리를 들으니까 검버섯에 까뭇까뭇한 점까지 생기게 하시고, 발이 예쁘다며 발 모델하면 뽑히겠다는 말을 들으니까 척추 협착증과 고관절로 절뚝거리게 하시고, 자녀들이 모범생으로 학부형들이 어떻게 교육시키기에 선생님의 칭찬을 독차지하냐는 말을 들으니까 둘째 딸이 대학교 이 학년 때 정신적으로 마음의 병을 앓게 함으로 자랑을 못하게 하시고, 그러나 딸로 인해 큰 축복을 주셨어요. 아프기 전에는 어려움 당하는 성도들이 성경을 이론으로 받아들였는데 우리가 자녀로 인해 어려움 가운데서 어려움을 이루어할 때 그 성도들이 큰 힘이 됨을 깨닫게 되었어요. 성도들도 자기들끼리 이렇게 말하는 걸 듣게 되었는데 심형제님, 송자매님 가정에 자녀로 인해 큰 어려움이 있는데도 저렇게 기쁨으로 주님 일을 하는데 우리의 어려움은 아무것도 아니라며 열심히 은사를 따라 다양한 연령층이 모여서 주님 열심히 섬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깨달은 거는 언제 어디서든 주님 자랑만 하라는 것으로 깨닫, 깨닫습니다. 제가 부득불 자랑할 게 있다면 개척해서부터 지금까지 아무리 어려워도 남편 듣는데 돈 걱정 안 하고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바가지 한번 안 긋고 살았답니다. 왜냐고요? 그때 개척하러 나설 당시 남편에게 서울대학교 교무처에서 차트사로 월급 오십만 원 준다고 오라고 했는데 성경 말씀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라는 말씀과 골로새서 삼 장 이 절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라는 말씀을 주셔서 잠시 갈등은 했지만 미련 없이 결정했거든요. 그때 월급이 십만 원 받으면 많이 받는다 했는데 오십만 원이면 지금 칠백보다 값어치가 있었겠죠. 그렇게 좋은 직장의 유혹을 뿌리치고 결정한 길인데 가난하다고 투정을 부린다면 주님께서 영광을 못 받으신다는 믿음이 있었어요. 그래서 어려울 때마다 오히려 하나님께 감사드릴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끝으로 저의 다짐했던 것을 말씀드릴까 해요. 저는 항상 저를 화분으로 비유하며 저는 화분, 남편은 꽃 이렇게 생각하며 내조하고 있어요. 튼튼한 큰 화분이 되어 저의 기도의 뿌리가 깊이 내려져서 꽃을 예쁘게 크게 피게 하여 죽을 때까지 쓰임받는 꽃이 되게 하는데 도움이 되는 화분이 되고 싶다고 기도합니다. 오직 꽃이 예쁘다고 너무 싱싱하다고 칭찬 듣는 것으로 만족하고 있다가 주님 앞에 갔을 때 저를 안아주시며 남편 내조 잘했다고 위로해 주시라 믿고 죽을 때까지 이 길을 기쁨으로 갈 뿐 아니라 항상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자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부족하지만 저의 삶의 간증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듣는 모든 이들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계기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